KBS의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가 최고 시청률 10.9%를 기록했다. 어제 9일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이하 당나귀 귀, 139회 시청률이 수도권 기준 7.5%, 전국 기준 7.7%, 닐슨코리아, 로 전주 대비 각각 1.2%포인트, 1.1%포인트 상승하며 13주 연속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다. 특히 마을 요리대회에 참가한 정호영이 요리 재료를 빼앗는 등 경쟁자인 김 과장을 견제하는 순간 10.9%, 전국 기준 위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어제 방송에서는 투자의 신 존 리를 찾아간 김병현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이날 용산역에 도착한 최준석과 막내 직원을 마중 나온 김병현은 최고급 스포츠카를 몰고 나타났다. 두 사람을 차에 태워 곧바로 금융 전문가 존 리를 찾아간 김병현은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은 햄버거집에 대한 진단을 요청했다. 존 리는 먼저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 매출과 재료비 등을 물었지만 김병현은 전혀 모르고 있었고 이에 존 리는 전혀 비즈니스 마인드가 되어 있지 않네요. 라 했다. 김병현은 자신의 상황에 대해 설명을 이어갔고 존 리는 그러니까 최악이지. 그건 본인 생각이죠. 가게를 닫는 게 낫죠. 라는 등 돌직구를 날리며 김병현이 놓치고 있는 것들을 지적했다. 존 리는 이 정도로 자기 비즈니스를 모르는 사람은 처음 만나봤어요. 라며 고액 연봉을 받는 운동선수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에 대해 이야기했다. 존 리의 말에 깊은 공감을 보내던 김병현은 과거 자신의 연봉을 바르게 투자했다면 현재 얼마가 됐을지를 물었고 존 리는 조 단위죠. 라더니 20년이면 아무리 적어도 몇천억 원은 되겠죠. 라 했다. 김병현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존 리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 며 자신이 부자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한다. 부자처럼 보이면 안 된다. 는 조언을 했고 소확행이나 욜로가 문제라면서 소비를 지양하고 투자를 해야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했다. 존 리는 자산을 정확하게 파악한 후 자신의 노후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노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한다고 했고 김병현은 이날 만남을 통해 돈에 대해 생각하고 자신의 문제점을 개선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했다. 황재근의 부산 출장 둘째 날 이야기도 그려졌다. 이날 황재근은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레전드 코스튬 플레이어 스파이럴캐츠의 타샤, 도레미와 함께 코스튬 플레이 대회 심사위원으로 참석했다. 행사 전 참가자들의 부스를 돌며 꼼꼼히 살펴본 황재근은 심사평을 할 때 의상에 대한 평가는 물론 소품과 아이템 활용 등 전체적인 완성도, 메이킹, 패턴, 밸런스와 퍼포먼스의 디테일을 언급해 탄성을 불러왔다. 행사가 끝난 후 직원들과 만난 황재근은 서울로 가기 전 식사를 하자고 했다. 사전 인터뷰에서 직원들이 여행 온 것처럼 부담 없이 놀았으면 좋겠다고 했던 황재근은 식당에 도착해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직원들에게 부산에 놀러온 게 아니라며 이번 출장을 통해 느끼고 배운 점이 무엇인지를 물어 갑갑함을 안겼다. 또한 식사 도중에는 직원의 맛표현에 대해 지적하고 직원들의 정성이 듬뿍 들어간 떡 케이크 선물을 받고는 디자인과 색깔에 대한 불평을 해 갑 버튼을 불러왔다. 제주 분점이 있는 마을 요리대회에 참가한 정호영의 이야기도 그려졌다.
6년 연속 미슐랭 셰프로 선정된 정호영은 최근 이장님으로부터 마을 요리대회의 심사위원을 맡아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가 상품이 있다는 말에 혹해 참가자로 출전하게 되었다. 제주의 향토 재료를 사용해야 하는 이번 대회에서 정호영은 김 과장의 추천을 받아 교래리 특산물인 토종닭을 이용한 요리를 하기로 했다. 어렸을 때 닭에 쪼인 적이 있어 지금도 닭이 무섭다는 정호영은 우여곡절 끝에 김 과장과 함께 닭을 잡아 만반의 준비를 마쳤다. 우승을 자신했던 정호영은 대회 현장에서 믿었던 오른팔 김 과장이 경쟁자로 출전하는 것을 알게 된 것에 이어 평범한 주민일 것이라 생각했던 참가자들이 요리 경력 28년차 프랑스 유학파 출신, 요리 경력 30년차로 마카오에서 15년간 음식점과 베이커리를 운영했던 음식과 제빵 전문가, 요리 경력 40년차 한식 전문가라는 소개를 듣고 크게 당황했다. 대회가 시작되고 정호영과 김 과장이 경쟁적으로 각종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치열하면서도 유치한 신경전을 펼쳐 웃음을 불러온 가운데 교래리 토종닭과 한라산 표고버섯으로 만든 튀김 요리로 승부수를 띄운 정호영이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둘지 다음 주 방송에 궁금증이 증폭되고 237억 없다고?
존리 있다.
투자했으면 몇천억. 김병현 뼈 때린 말존리 63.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가 야구선수 출신 방송인 김병현을 향해 237억 원을 투자했다면 조단위, 못해도 몇천억 원이 됐을 것이라고 지적했다. 237억 원은 김병현이 메이저리그에서 뛸 당시 연봉으로 받았다고 밝힌 총액으로 그는 현재 이 돈이 없다고 했다. 김병현은 지난 2019년 광주광역시 동구에 자신의 모교 이름을 딴 버거 가게를 오픈해 운영하고 있다. 하지만 경영 상황이 그리 좋지만은 않다. 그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여파로 매출이 거의 없다. 며 고정비용 월 160만원의 직원 인건비까지 더해 감당하기 어려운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 고 토로했다. 9일 방송된 KBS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에선 김병현이 존 리 대표를 만나 자산관리에 대해 조언을 구하는 모습이 담겼다. 존 리 대표는 매출액 재료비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김병현을 향해 비즈니스 마인드가 아니다 라고 지적했다. 김병현은 가게 통장 금액이 부족한 경우는 개인 통장으로 채운다. 고 재정 상황을 설명했고 존 리 대표는 최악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김병현이 해당 사업을 자신의 건물에서 하고 있어 임대료가 나가지 않는다고 하자 존 리 대표는 그건 더 나쁜 이야기다. 제3자에게 월세를 줄 수 있는 건데 기회비용을 잃었다. 며 왜 육체적 노동만 생각했느냐. 돈이 일하게 했으면 됐을 것이라고 조언했다. 김병현은 노후 준비에 대해 메이저리그에서 10년 정도 활동했는데 연금이 나온다. 45세부터 62세 사이에 자유롭게 개시가 가능하다. 며 연 1억 원 정도가 죽을 때까지 나온다. 자식들에게도 간다고 하더라. 아직 내 것이 아니라 확인해보지 않았다. 고 밝혔다. 이에 존 리 대표는 어떻게 연금액을 확실히 모를 수가 있느냐. 제일 중요한 건 자산 파악과 노후 준비. 라며 운영 중인 버거가게는 닫고 대기업의 버거가게 주식을 사는 게 낫다. 고 직격했다.